홍원기 감독이 지휘하는 키움 히어로즈는 십구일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에서 열린 케이티 위즈와의 준플레이오프 삼 차전에서 구, 이 승리를 챙겼다. 시리즈 전적 이 승 일 패, 플레이오프 진출까지 이제 단 일 승만이 남았다. 이날 홈런 포함 이 안타 사 타점을 기록한 야시엘 푸이그, 네 번 타자 중책을 맡은 김혜성이 삼 안타 이 타점으로 맹활약했다. 또한 리드오프 겸 좌익수로 나선 김준완의 활약이 돋보였다. 김준완 삼십일은 오 타수 이 안타 삼 타점 맹활약하며 키움 승리에 힘을 보탰다. 사 회 무사 만루에서 이 타점 적시타, 오 회 이 사 일, 삼 루에서도 일 타점을 기록하며 팀 승리에 힘을 보탰다. 정규 시즌 김준완의 타격감은 썩 좋은 편은 아니었다. 백십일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일구이, 삼백십칠 타수 육십일 안타 일 홈런 이십삼 타점에 머물렀다. 그러나 김준완은 이번 준플레이오프에서 삼 할이 넘는 타율을 보여주며 리드오프의 정석다운 활약을 펼치고 있다. 김준완은 정규 시즌에 많이 안 좋았다. 팀원들에게 미안했다 라며 그러나 가을야구에는 좋을 거란 희망이 있었다. 또한 이정후 앞에 주자가 있는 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으니 최대한 출루의 목적을 두고 경기를 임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했다. 김준완은 이천이십일 시즌 종료 후 이천십삼 년부터 함께했던 엔씨 다이노스로부터 방출 명령을 받았다. 작년 이맘때 그는 추운 가을을 보내고 있었다. 그러다가 키움이 손을 내밀었고 김준완은 선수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다. 엔씨 시절 쌓은 풍부한 가을야구 경험은 지금 키움의 힘이 되고 있다. 김준완은 일 년 전 이 시기에는 방출이 되었다. 어떻게 해서라도 야구를 해보겠다라는 마음뿐이었는데 지금 가을야구를 하고 있어 기분이 좋다. 키움에 감사한 마음뿐이다 라고 힘줘 말했다. 이어 키움에 감사한 게 전광판을 안 보고 기사를 안 보면 내가 일할 타자인지 모를 정도로 칭찬을 해준다. 잘 하고 있다고 해주니 긍정적으로 변하고 있다. 모든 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다 라고 웃었다. 베테랑 이용규와 나눈 대화에 대해서도 전했다. 그는 가끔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본다. 그럴 때마다 용규 형은 항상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라고 자신감 심어주는 이야기를 많이 한다 라고 했다. 키움의 리드오프 김준완의 야구는 계속된다.